여기는 대전의 월평도서관입니다. 월평도서관인데 지금은 밤 10시 정도 됐습니다. 밤 10시 정도 됐고, 집에 가야죠. 내일 또 출근하려면 집을 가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 하루 소방책 산 거를 거의 60페이지까지 봤습니다. 일단은 빠른 시일 안에 한 권 전체를 다 보고 260페이지까지 있는 것 같은데, 이 속도면 한 5일 안에, 5일 아니면은 좀 더 욕심내면 일을 해야 되니까 일주일 안에 다 볼 것 같습니다. 다 보고 나면 이제 조금 다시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또 두 번, 세 번, 네 번 이렇게 뭐 봐야 되겠죠? 시험일까지. 그래서 조금 익숙해지게 계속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점점 한 권을 보는 시간은, 기간은 뭐 어차피 뭐 기간이나 시간이나 줄어들겠죠. 당연히 줄어들겠죠. 처음 읽을 때보다 두 번 읽을 때, 세 번 읽을 때가 더 생각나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세네 번, 다섯 번 완독을 하게 되면 당연히 붙을 거라 자신합니다. 그래서 여기는 대전의 월평도서관. 여기 올려면 언제 올라나? 언제 올려나? 저는 이제 7월 27일 날 소방안전원에서 시험입니다. 대전 충남지부 쪽에다가 신청을 했기 때문에 그때 한번 대전에 오긴 오는데 그때 뭐 합격하면은 도서관 안 올 것 같은데요. 이제 그 다음에는 다른 쪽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뭐. 예, 다른 공부, 뭐, 예, 공인중개사든 뭐 그런 거 공부해도 상관없으니까. 이유는 뭐 어떤 한 과목을 한 분야를 전문적으로 하게 되면 다른 분야도 바로 전문적으로 할 수 있으니까 사업을 위해서 안전관리 대행, 전기 쪽 이런 거보다도 공인중개사 쪽으로 한번 해볼까, 부동산 쪽으로 해볼까. 불이 꺼졌네. 안 되면 뭐 봐서 뭐 기술사도 도전하고. 여기까지. 예. 저의 앞으로 미래 설계에 대해서 말해봤습니다. 이만 오늘은 여기까지. 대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